66페이지 대단원 학습평가 보겠습니다. 자, 1번. 주황색 탁구공 N개와 흰색 탁구공을 합하여 모두 20개가 들어있는 상자가 있다. 이 상자에서 임의로 탁구공 2개를 동시에 꺼낼 때 2개 모두 주황색 탁구공일 확률이 19분의 1이다. 자, 이렇게 했어. 자, 그럴 때 n의 값을 구하라. 자, 지금 20개야. 20개 중에 2개를 뽑아야 되는 거지. 자, 근데 2개 다 주황색이야. 주황색이 n개가 들어있어. 그러면 n개 중에 2개를 뽑아줘야 되는 거야. 이 확률이 얼마다? 19분의 1. 자, 이렇게 나온 거지. 자, 그럼 얘를 우리가 계산해서 펼쳐보면 2팩 2팩 나누는 건 어차피 똑같으니까, 자, 우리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런 거야. 20 곱하기 19. 자, 이걸 이쪽에다 분리한 거야. 자, 그리고 n, n-1. 자, 이렇게 나오겠지. 그죠? 자, 그럼 우리 어떻게 되냐? 이거를 우리가 전개를 해보든 아니면 넘겨서 우리 계산을 하면, 자, 얘를 반대쪽으로 넘겨주면 어떻게 되겠어? N 곱하기 n-1은 20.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4, 5, 20. 그래서 n은 얼마? 5. 자, 왜 이렇게 풀어도 되냐? n은 자연수기 때문이야. 알겠죠? 자, 정수면서 자연수가 될 수 있는 거야. 자연수면서 자, 2보다 큰 수기 때문에 5가 될 수 있다. 자, 이런 식으로 풀어도 상관이 없는 거야. 자, 그 다음 2번. 다음 표는 둥글고 노란색인 완두콩과 주름지고 녹색인 완두콩을 교배해서 얻은 잡종 2세대를 모양과 색으로 구분한 결과이다. 이 잡종 2세대 완두콩 중에서 임의로 한 개를 고를 때 그 완두콩이 주름지고 노란색인 완두콩일 확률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이 2세대 완두콩 중에서 임의로 한 개를 고를 때, 자, 요 중에서 하나를 고르는 거야. 자, 주름지고 노란색인 완두콩일 확률. 자, 주름지고 노란색일 확률. 자, 이거지, 그지? 자, 그래서 우리 이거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생각해야 돼. 전체가 얼마지? 480이죠. 그 중에 주름지고 노란색인 완두콩은 88. 그래서 아주 쉽게 생각해야 돼. 어렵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자, 이렇게 돼서 얼마? 8로 나누니까 60분의 얼마다? 11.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그죠? 자, 3번. 발명품 경진대회에 출전할 학교 대표 2명을 선발하는 대회에 1학년 4명과 2학년 6명이 참가했어. 임의로 2명을 선발할 때 2명이 같은 학년일 확률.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선발하냐면 일단은 전체 보면 어떻게 됐어? 10명 중에 2명 선택한 거야. 10C2. 알겠죠? 자, 그럼 첫 번째 1학년이 선택될 확률 1학년 2명이 선택했다. 4C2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이번에는 2학년이 선택될 확률 따로따로 구하는 거야. 그래서 6C2. 자, 그래서 더하기가 들어가야 돼. 따로따로기 때문에. 알겠죠? 자, 그럼 요거를 우리가 합쳐주면 어떻게 되겠어? 10C2 같은 경우는 자, 5, 9, 45. 45분의 4C2 얼마죠? 6. 그 다음에 6C2 얼마 되지? 15. 자, 그래서 둘이 더하면 어떻게 되겠어? 45분의 21. 자, 그래서 3으로 나눠서 15분의 7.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4번 보겠습니다. 어떤 시행에서 표본 공간 S의 서로 다른 두 사건 A, B에 대하여 다음 보기 중 항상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두 사건을 합한 거. 자, 합해도 어떻게 돼? 전체를 넘어서진 않아. 그리고 없어도 0보다는 크거나 같겠지. 자, 그래서 기역은 맞습니다. 맞죠? 기역은 무조건 맞아요. 자, PA랑 PB랑 더했을 때 1이 나온다. 자, 그렇다고 두 사건 A, B는 서로 배반 사건이다. 맞을까? 아니겠지, 그지? 자, 왜 아니냐면, 자, 두 사건을 더해서 자, 1이 나온다 해서 꼭 그렇게 되는 건 아니야. 자, 어떤 거냐면, 자, 이런 거지. 봅시다. 자, 두 확률을 더했을 때 같아지는 게 뭐가 있을까? 자, 1이 될 수 있는 거. 봅시다. 어떻게 더하면 될까? 자, A를 갖다가, 1, 2? 자, 1, 2를 가지고 있고, 자, B가 뭐, 또 뭐라고 할까요? 자, 1을 가지고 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1, 2가 있다. 그리고 전체를 우리가 1, 2, 3이라고 해볼까? 1, 2, 3. 자, 이렇게 했을 때, 두 사건 A, B. 자, 어떻게 되겠어? A의 확률은 얼마가 된다? 3분의 2. 얘는 3분의 1. 자, 3분의 2랑 얘는 3분의 1이야. 둘이 더하면 1 나오죠, 그지? 자, 그렇다고 해서 둘이 배반은 아니잖아. 겹치는 게 있죠, 그지? 그래서 얘는 틀렸다. 안 되는 반례를 찾아야 돼. 자, 그리고 AB 합한 게 S다. 자, 이렇게 했어. 합집합이 S다. 합집합이 전체가 되는 거야. 자, 그럴 때 PA 더하기 PB가 1이 된다. 아니야. 이것도 아닌 이유가 이런 거야. 위에 똑같은 예로 들면 1, 2, 그 다음에 얘가 2, 3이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합집합이면 1, 2, 3 전체가 되겠지, 그지? 자, 그런데 이거의 확률은 3분의 2, 3분의 2 맞죠? 1은 아니겠지, 그지? 그래서 답은 기역 하나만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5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12개의 점이 가로, 세로로 각각 1만큼 간격으로 놓여 있다. 이 중에서 임의로 2개의 점을 택하여 연결한 선분의 길이가 무리수의 확률을 구하라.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무리수가 된다. 그 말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루트 2. 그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루트 3이 되겠지. 맞니? 아니지. 루트 3이 아니라, 자, 요거 같은 경우는 2, 1, 그러면 4, 1, 루트 5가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헷갈리면 안 돼. 자, 루트 5. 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 요런 식으로 딱 그어버리면 어떻게 되겠어? 9, 1, 루트 10이 되겠지. 그죠? 요 모양은 루트 10. 자, 요거는 루트 5. 자, 이거는 어떻게 됐어? 2 루트 2. 자, 그 다음 얘는 어떻게 될까? 4, 4, 16, 2는 4, 루트 20. 자, 이렇게 나오겠지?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지금 보면은 대각선을 그었을 때, 자, 대각선을 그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됐어? 무리수가 나온다는 거야. 그러면 바로 옆에 있는 애들끼리만 우리가 연결을 했을 때는 어떻게 되겠다? 자, 그때는 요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연결했을 때만 어떻게 돼? 유리수가 나올 수 있겠지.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거, 자, 전체에서 뺄 것이냐, 아니면 뭐 무리수가 되는 걸 찾을 것이냐, 그게 지금 문제인 거야. 알겠죠? 알겠지? 자, 그럼 우리 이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서 선택하는 거, 이걸로 선택하는 거. 자, 3C2. 자, 이렇게 되겠지? 이게 몇 개? 둘, 셋, 넷. 네 가지가 되는 거야. 맞죠? 자, 그 다음에 요거 4C2. 자, 얘는 몇 가지가 됐어? 4C2도 세 가지가 되는 거지. 자, 이것들은 전부 다 뭐라 했어? 유리수라고 했잖아. 맞아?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얘 둘을 더하고, 더한 거. 자, 그리고 전체는 어떻게 됐어? 12C2가 되겠지. 자, 12C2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요거를 우리는 1에서 빼주면 되겠다, 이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어떻게 돼? 1 빼기. 자, 얘 같은 경우는 2는 어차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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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없어질 거고, 12 곱하기 11. 12 곱하기 11 분의, 자, 4, 3, 3. 그럼 얼마? 4, 3, 3이면 12 곱하기 3이겠지? 자, 그 다음에 3, 2, 4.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더하기 12 곱하기 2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12를 약분한 거야. 자, 그러면 11분의 5가 되니까 얼마가 된다? 11분의 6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6번. 다음 표는 두 지역 AB의 태양광 미니 발전소 설치 여부에 따른 가구수를 조사한 것이다. 두 지역에서 임의로 택한 한 가구가 태양광 미니 발전소를 설치한 가구일 때, 자, 여기서 한번 끊어야겠어. 자, 태양광 미니 발전소를 설치했다. 태양광 미니 발전소를 설치한 거야. 자, 그럼 미니 설치한 건 어디겠어? 요거지, 그지? 280. 자, 거기서 가구가 A 가구일 확률 얼마? 74. 자, 그래서 확률이 얼마가 되냐면 280분의 74가 되겠다. 280분의 74. 자, 약분해야겠지, 그지? 얼마로? 2로 약분이 되겠네. 2로 약분하니까 얼마가 됐어? 140분의 37. 자, 이렇게 나오겠죠? 끝난 거야. 더 이상 약분이 안 되지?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다음 페이지에서 또 문제풀이를 이어갈게요. 자, 잠시만요. 자, 다음 페이지. 자, 67페이지 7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어느 노래 경연에 참가한 가은이와 진수가 예선을 통과할 확률이 각각 0.8, 0.5라고 한다. 가은이와 진수가 각각 예선을 통과하는 사건이 서로 독립일 때 따로따로 일어난다는 거야. 두 명 중에 한 명만 예선을 통과할 확률. 자, 이 독립이란 얘기는 얘 따로 얘 따로란 얘기야. 별개란 얘기야. 알겠죠? 연관성이 없다. 자, 두 명 중에 한 명만 예선에 통과한다. 그럼 처음에는 우리가 이제 가은이가 통과를 했는데 진수는 탈락한 거. 그럼 어떻게 됐어? 0.8 곱하기 0.5. 그죠? 자, 이번에는 가은이는 탈락하고 진수는 통과한 거야. 0.5. 자, 이렇게 돼야지 어떻게 돼? 한 명만 예선에 통과한 거겠지. 둘이 더해줘야 되겠다. 자, 그래서 이거는 0.4 더하기 얼마가 되죠? 0.1. 자, 그래서 얼마? 0.5가 답이 될 수 있습니다. 답은 3번. 알겠죠? 자, 그 다음 8번. 어느 과자 회사에서 경품 행사로 6봉지의 과자 중에서 한 봉지의 비율로 한 봉지 더 라는 당첨권 한 장을 넣었다. 자, 이 과자 4봉지를 구입한 사람이 당첨권 한 장을 받을 확률을 구해라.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이거는 지금 무슨 말일까? 4개 중에 한 장을 받아야 된다. 오케이? 자, 그러면 4개 중에 한 장. 자, 당첨될 확률이 어떻게 돼? 6분의 1이죠. 6분의 1 하나. 그럼 실패할 거 6분의 5에 세제곱이 돼야 4가 나오겠지.
그지? 자, 그래서 요걸 이제 계산해 주면 되는 거야. 4번 해서 1번. 그럼 4 곱하기, 자, 6의 4제곱 분의 5의 세제곱. 자, 이거를 우리가 계산을 해줘야겠지? 자, 6의 4제곱에는 2가 다 있으니까 이 두 개 빼면 9 곱하기 36. 9 곱하기 36. 그럼 얼마가 되겠어? 324. 자, 분의 5의 세제곱. 얼마? 125. 자, 이렇게 되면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9번 보겠습니다. 파스칼은 그의 친구 드메레로부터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24번 던져서 적어도 한 번 6,6. 자, 66이 나올 확률에 대한 질문을 받았다. 이 확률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적어도 한 번 66이 나온다. 그럼 66이 절대 나오지 않는 걸 빼줘야 된다는 거지. 맞죠? 절대 나오지 않는 걸 우리가 빼줘야 되겠다. 자, 그럼 66이 나오지 않을 확률. 그럼 66이 나오는 것만 제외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66이 나오지 않는 확률은 36분의 35가 되겠지. 그지? 맞죠? 자, 그럼 이거를 24번 던져가지고 24번 던져서, 자, 66이 나오는 거. 자, 66이 나오는 거. 자, 이거 66이 안 나오는 걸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빼줘야 되는 거야. 24번 중에 24번. 그지? 얘가 다 나와줘야 되는 거야. 그리고 6분의 36분의 1은 없어야 된다는 거지. 자, 이거를 언제? 전체에서 빼버리면 되겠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래서 이거는 얼마라 했어? 0.59509. 자, 이렇게 했지? 1 빼기, 이건 1이죠? 0.509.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그래서 확률은 얼마가 됐다? 0.491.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10번 보겠습니다. 파란 공 5개, 빨간 공 4개가 들어있는 바구니에서 임의로 공 4개를 동시에 꺼낼 때, 동시에 4개를 꺼낼 때, 자, 파란 공이 1개 이하로 나올 확률. 자, 4개를 동시에 꺼낸다 했어. 그죠? 자, 그럴 때 파란 공이 1개 이하로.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자, 파란 공이 1개 이하라고 했으니까, 파란 공이 한 번 나오는 거, 그리고 안 나오는 거. 자, 이렇게 우리가 구분해야겠지. 1개. 두 번째는 0개. 자, 이렇게 구분을 해서 구해야겠다. 자, 1개가 나오는 경우, 자, 1개가 나오는 거. 자, 9개 중에 4개를 보는 거야. 9C4 분의 파란 공이 1개, 그 다음에 빨간 공이 3개가 나와야겠지. 4C3. 자, 요거야. 자, 그 다음에 0개가 나오는 거 9C4분의, 자, 뭐라 했어? 빨간 공에서 4개가 다 나와줘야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9C4. 9C4는 얼마지? 9C4. 9C4.
9C4가 크네, 숫자가. 9C4. 자, 얼마죠? 126분의, 자, 이거는 보자. 5 곱하기 4, 20. 자, 이렇게 되겠지? 얘는 126분의 1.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둘이 더해주면, 자, 더해주면 126분의 얼마가 됐어? 21. 자, 약분을 할 수 있으면 해야겠지, 그지? 맞죠? 자, 약분을 해주니까 어떻게 되죠? 21로 바로 약분이 되네. 뭐가 돼? 6분의 1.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11번 보겠습니다. 세원이가 인터넷으로 어느 맛집에 대한 후기를 검색하면 60%는 여자가 작성한 후기라고 한다. 이때 여자가 후기를 작성하였을 때 단어 제공이 포함될 확률, 단어 제공이 포함될 확률은 0.6%, 0.6이고, 자, 그리고 남자가 후기를 작성했을 때 제공이 포함될 확률을 0.5다. 세원이가 제공이 포함된 후기를 찾았을 때, 자, 이 후기가 여자가 작성한 후기일 확률. 자, 그러면 일단은, 자, 일단 여잔데 제공을 썼다. 60%인데 제공을 썼다. 어떻게 돼? 0.6. 여자의 제공이야. 여자의 5. 오케이? 자, 여자의 5 하면 게 어떻게 돼? 0.6 곱하기 0.6. 0.36. 자, 이렇게 되겠지? 남자인데 제공이란 말을 쓴 거야. 자, 그럼 남자는 0.4야. 자, 여기다가 제공이란 말이 포함됐다. 0.5. 자, 그래서 어떻게 되겠어? 0.4 곱하기 0.5, 0.2. 자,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자, 이걸 합쳤을 때 어떻게 돼? 제공이란 말이 쓰여진 거야, 지금. 오케이? 제공이 포함된 후기가 나오는 거야. 둘이 합치면 어떻게 되겠어? 0.56. 자, 이렇게 되지? 자, 그 중에 여자가 작성했다. 여자가 작성한 거야. 0.36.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지. 자, 그러면 얘를 우리가 약분을 할 거야. 쭉 떼고 그 다음에 2로 나눌 수 있나? 4로 나눌 수 있겠구나. 4로. 자, 4로 나누니까 어떻게 되죠? 14. 14분의 4, 9, 36. 14분의 9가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12번. 어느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점심시간 중 도서관 이용 경험에 대하여 조사하였더니 남학생 중에서 이용 경험이 있는 학생은 30명, 없는 학생은 20명, 여학생 중에서 이용 경험이 없는 학생은 10명. 자, 그러면 조사 중에서 임의로 택한 한 명이 남학생인 사건과 도서관 이용 경험이 있는 학생인 사건이 서로 독립이다. 여학생 수를 구하여라. 도서관 이용 경험이 있는 여학생 수. 자, 이렇게 했어. 자, 지금 그러면 하나씩 봅시다.
임의로 택한 한 명이 남학생인 사건. 남학생인 사건이야. 자, 남학생인 사건. 자, 어떻게 되겠어? 자, 남학생 중에 있는 거 없는 거 합치면 어떻게 돼? 총 50명이야. 맞죠? 50명. 그지? 자, 남학생인 사건은 일단 어떻게 되겠어? 자, 임의로 택한 학생 중에 남자의 사건은 어떻게 돼? 50이 되겠지. 50. 맞죠? 자, 전체 인원수를 우리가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전체 인원수는 50에 60, 60에다 우리가 모르는 여학생 수 요거 x라고 해야겠지? x분의 50이 자, 남자인 거야. 자, 그 다음에 도서관 이용 경험이 있는 학생인 사건. 자, 이게 어떻게 되겠어? 전체가 또 60 더하기 x. 자, 그리고 뭔다? 뭐 한다? 자, 도서관 경험 있는 애가 20하고, 30하고, 그 다음에 여학생 중에는 모르지, 그지? 20 더하기 x가 되는 거야. 자, 얘네 둘이 어떻게 된다? 얘네 둘이 서로 독립이다. 자, 이렇게 된 거야. 알겠죠? 자, 독립이란 얘기는 어떻게 되는 거지? 두 사건의 곱이 교집합의 곱과 같다 이거지. 둘이 교집합. 뭐가 있어? 남학생 중에 도서관 경험이 있는 학생이겠지. 남학생 중에 도서관 경험이 있는 학생 30명. 자, 이게 뭐가 같다? 60 더하기 x분의 뭐야? 32랑 같더라 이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알겠죠? 자, 이렇게 같다. 여기 20이 아니고 30이야. 또 잘못 적을 뻔했어. 그죠? 자, 이렇게 같더라. 그러면 이제 요거 계산을 좀 해야 돼. 자, 똑같이 어떻게 양쪽에 있는 거 요거는 하나 지울 수가 있겠죠? 자, 지우고 나서 우리가 이제 계산을 좀 하면, 자, 둘이 먼저 곱해 볼게요. 3, 5, 15, 1500 더하기 50x는, 자, 얘 둘이 곱해야겠지? 3, 6, 2, 18, 1800 더하기 30x. 자, 그래서 넘어가니까 20x는 넘어가서 300. X는 얼마가 된다? 15가 되겠다. 그 답은 얼마? 15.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이런 거 우리 안 헷갈리게 조심을 해야 돼. 알겠어? 자, 그럼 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문제풀이를 또 마저 할게요. 자, 13번 보겠습니다. 자, 주사위 한 개를 던져서 홀수 눈이 나오면 동전 한 개를 두 번 던지고 짝수 눈이 나오면 동전 한 개를 네 번 던진다. 주사위 한 개를 한 번 던진 후에 그 결과에 따라 동전을 던질 때 동전이 앞면이 총 두 번 나올 확률. 자, 일단 그러면 동전 주사위를 한 개 던져서 홀순이 나오는 거야. 홀순이 나오는 경우는 2분의 1. 맞죠? 일단 홀순이 나왔다. 첫 번째로 홀순이 나왔어. 2분의 1이야. 자, 그리고 동전을 두 번을 던지는 거야. 그럼 두 번 중에 앞면이 두 번 나와야겠지. 그죠? 두 번 중에 2C2 곱하기 2분의 1에 두 번. 알겠죠? 자, 이걸 우리가 곱한 게 우리는 홀순이 나왔을 때겠지. 자, 그래서 2C 뭐야? 1이죠? 그래서 8분의 1. 자, 이렇게 나올 수 있다. 자, 두 번째. 그럼 이번엔 짝수이 나온 거야. 짝수가. 자, 짝수가 나오는 것도 어떻게 돼? 2분의 1이야. 자, 그러면 4번 던지는데 그 중에 앞면이 2번 나와야 돼. 4C2 곱하기 2분의 1의 제곱. 또 2분의 1의 제곱. 자, 나오는 거 실패한 거. 알겠죠? 자, 이렇게 돼서 4C2는 얼마죠? 6이지? 6. 그럼 하나 약분하고 3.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16분의 3. 자, 이렇게 나올 수 있다. 자, 그래서 16분의 2, 16분의 3 더하니까 얼마가 되겠어? 16분의 5. 자, 이게 답이 될 수 있겠죠. 알겠죠? 자, 그 다음 14번 보겠습니다. 이탈리아의 수학자 파촐리. 자, 이게 파촐리는 자신의 책에 다음과 같은 문제를 실었다. 이길 확률이 같은 두 사람이 게임을 해서 6번 먼저 이기는 사람이 상금을 모두 갖기로 하였다. 그런데 7번의 게임에서 A가 4번, B가 3번 이겼을 때 게임이 중단하였다면 상금을 어떻게 분배해야 할까? 자, A와 B가 비기는 경우는 없고 매 게임에서 이길 확률이 서로 같다고 한다. 다음 단계에서 따라서 위의 문제를 해결하시오. 자, 이렇게 했어. 게임을 중단하지 않고 계속할 때 A가 상금을 모두 가질 확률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A가 몇 번을 더 이겨야 돼? 두 번을 더 이겨야 돼. 맞죠? 6번을 먼저 이겨야 된다 했으니까 두 번만 더 이겨주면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럼 연속으로 두 번을 다 이기는 경우. 자, 1번부터 먼저 볼게요. 자, 연속으로 두 번을 연달아. 두 번 연달아 바로 이기는 거. 연달아 두 번. 연달아 두 번. 자, 이렇게 할게. 연달아 두 번. 자, 그럼 연달아 두 번을 이긴다. 남은 게임 중에서 연달아 두 번을 이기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럼 연달아 두 번 이긴다 했으니까 2분의 1, 2분의 1. 맞죠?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자, 이렇게 하면 돼. 그치? 자, 그 다음 또 어떤 게 있어? 이번에는 자, 봅시다. 한 번은 이기는데 한 번은 져야 돼. 알겠어? 이겼다 졌다 이러고 있는 거야. 알겠지? 자, 이겼다 졌다 이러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아홉 번째 이겨야 되기 때문에, 자, 마지막엔 이기더라도 두 번째는 자, 뭐 여덟 번째는 여덟 번째, 아홉 번째 하고 10번째 승부를 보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여기선 이겼다 졌다 모르잖아. 2C1, 2분의 1에 1, 2분의 1. 자, 이렇게 되면 얘가 되겠지, 그지? 자, 그리고 맨 마지막에 한 번은 이겨줘야 돼. 요게 되는 거야, 요렇게. 자, 그래서 얼마가 되겠어? 4분의 1. 자, 이렇게 나오겠지? 맞죠? 자, 그 다음에 만약에 그럼 이번에는, 자, 얘는 한 번 더 졌어. 그죠? 자, 그럼 얘가 B가 세 번밖에 못 이겼으니까 두 번을 져도 돼. 맞아? 자, 그럼 이번엔 세 번째. 자, 한 번 X, X, 그 다음 마지막에 한 번. 자, 이렇게 이기는 거. 자, 이래봐야 뭐 B는 어떻게 됐어? 다섯 번밖에 못 이겼잖아. 괜찮겠지, 그지? 자, 그래서 이거는 3C1, 2분의 1에 1, 한 번 이기는 거야. 2분의 1의 제곱. 자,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긴다. 이거지. 알겠어? 자, 그러면 얘는 이것도 계산 미리 해놔야지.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됐어? 3C1이니까 3. 자, 지금 2의 4제곱이니까 16분의 3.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얘들이 지금 다 뭐다? A가 이기는 경우지. 이기는 경우. 4분의 1 더하기 4분의 1, 2분의 1. 16분의 8이죠, 그지? 16분의 8, 16분의 11. 자, 이렇게 이기는 확률이 나올 수 있다. 16분의 11. 싹 다 더해줘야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 2번. A와 B가 상금을 어떻게 분배해야 공정한지 말하여라. 자, 이렇게 했어. 자, 그러면 A가 완전히 해서 이길 확률이 16분의 11이야. 얘가. 자, A가 이길 확률은 결국은 16분의 11인데, 그럼 B가 이길 확률은 그럼 어떻게 되겠어? 뭐 16분의 5겠지. 자, 그러면 우리가 균등하게 배분을 하려면 이거 대 이거 11대 5로 분배를 해야 공정하겠지. 맞죠? 자, 이렇게 분배를 해야 되는 거야. 자, 이게 공정한 거야. 알겠어? 자, 그럼 여기까지 우리 문제를 다 풀이를 했고요. 그죠? 자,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익힘책 풀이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익힘책에서 볼게요.